이 뒤로 경관이 아무리 조사하여도 의병의 증거가 나오지 않고 또한 사람들이 선생님은 신의로서 부모나 처자의 병을 낫게 해주신 은혜를 잊지 못하여 설날을 맞아 세찬을 드리러 왔다 하며 혹은 공신의 친척으로서 인사차 왔을 따름이라 하므로 마침내 정월 10일에 사람들을 석방하며 이르기를 지금은 비상시라 단체로 모일 때가 아니니 이 뒤로는 특히 주의하라 하니라. 이때 다른 사람은 모두 석방하고 상제님과 공신만 남겨두니 공신은 구둣발에 채인 곳이 덜 나은 까닭이라. 상제님과 공신이 함께 고체에 채워져 있는데 하루는 상제님께서 문득 눈물을 흘리시며 공신아, 너는 자식이라도 있지 않느냐? 나는 죽어서 뼈가 일본으로 갈지 만주로 갈지 나는 자식이 없으니 누가 찾을 것이냐? 내 몸이 조선을 떠나면 안 되느니라. 내가 죽은 뒤에 백골이라도 전라도에 묻혀야 할 것 아니냐 하시니라. 이에 공신이 아들 없는 게 무슨 걱정입니까? 제가 있지 않습니까? 하니 상제님께서 그럴런가나 하시고 더 말씀치 않으시니라. 며칠 후에 공신은 석방하였으나 상제님의 말씀은 한낱 광인의 미친 소리라 하여 상제님을 구류관에 홀로 감금해 두더니 38일 만인 무신년 2월 4일 만물이 싹트는 경칩절에 석방하니라. 이때 차경석과 안내성이 돈 120냥을 가지고 와서 새 옷을 지어드리려 하거늘 그만두게 하시고는 압수당한 돈과 무명을 찾아 순검과 빈궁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술을 사주시기도 하니라. 고부에서 사흘을 머무르신 뒤에 와룡리 황흥종의 집으로 가시니 차경석이 따르거늘 이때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천자를 도모하는 자는 다 죽으리라 하시고 꿈만 꾸는 자도 죽으리라 하시니라. 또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에서 죽으면 땅에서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후 경석을 데리고 손바래기 본댁으로 가셨다가 김성현의 주막에서 술을 잡수시고 대흥리로 가시니라. 이 화액에 참여한 사람은 김형렬, 김자현, 문공신, 공신의 형 학철, 당질 수암, 매부 허성희와 김광수, 김공빈, 김참봉, 이화춘, 박장근 등이요 그 외 10명은 성명이 밝혀지지 않으니라. 그 가운데 허성희는 수금되었을 때 불평하는 사람들을 잘 효유하여 진정시키기에 많은 노력을 하였다 하거늘 이 화액을 겪은 뒤로 형렬과 자연 등은 여전히 상제님을 받들고 나머지 사람은 모두 흩어져 선경세계를 열어 평생 영화와 복락을 누리게 해준다고 하더니 그 말에 속아 자칫 죽을 뻔했다 하며 상제님을 심히 원망하더라. 경찰서에 수금되었을 때 박장근, 이화춘 등은 상제님을 심히 원망하며 불경한 말을 하더니 2월 초에 상제님께서 대흥리 차경석의 집에 계실 때 이화춘이 오거늘 상제님께서 이르시기를 사람이 비록 불길 속으로 들어갈지라도 더욱 마음을 굳게 하여 본심을 지키고 의리를 존중하여야 하거늘 너는 어찌 그렇듯 무례하게 불의를 감행하느냐? 이 뒤로는 깊이 참회하여 모든 일에 의리를 지켜 나의 가르치는 바를 잘 따르라. 그렇지 않으면 신명을 그르치리라 하시니라. 또 일러 말씀하시기를 네가 지금 돌아가거든 방문을 굳게 닫고 출입을 피하되 문구멍을 뚫어 밥을 들여 먹고 대소변도 받아내며 보름을 지낼지어다.
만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큰 화를 당하리니 부디 명심하여 잊지 말라 하며 여러 번 이르시거늘 화춘이 명을 받고 물러가는데 내성에게 명하시어 화춘을 다시 불러 이르시기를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믿지 아니하여 비록 죽는 일을 당할지라도 나를 원망치 말라 하시니 화춘이 대답하고 물러가니라. 다음날 상제님께서 세수하시다가 문득 말씀하시기를 시체 썩는 냄새가 코를 찌른다 하시더니 이윽고 화춘의 집 사람이 급히 와서 화춘이 밖에 나갔다가 의병에게 총살당함을 아뢰거늘 한숨을 쉬시며 귀신으로나 좋은 곳에 가게 하리라 하시고 글을 써서 불사르신 뒤 심부름꾼에게 이르시기를 시체는 단단히 묶지 말고 널에 넣되 널 덮개도 단단히 잠그지 말고 양지 쪽에 외빈하여 비바람이나 가리게 하라 하시니라. 이어 탄식하며 말씀하시기를 박장근도 또한 죽으리라. 그 성질을 고치기 어려우니 어찌할 수 없노라 하시거늘 경석과 내성이 함께 여쭈기를 그 위인이 성질은 몹시 사납고 포악하나 여러 달 동안 닦아온 정성을 살피시어 그 죽음을 면케하여 주옵소서 하니라. 이에 말씀하시기를 귀한 것이 인망이니라. 인망이 그러하니 다른 도리를 생각하여 보리라 하시고 다시 생명은 보전케 하리라 하시니라. 그 뒤에 장근이 의병에게 맞아서 다리가 부러지니라.